다르네, 진짜.
좀 다른 술 같은데?
강력한 꿀맛.
강력.
그게 피니시로 촥.
구관이 명관이다. <laughs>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해보고 싶었던 글렌알라키 15년 신구 대결. 말이 무성하게 많습니다. 신형하고 구형하고 라벨만 바뀌었다는 분도 있고, 맛이 달라졌는데 신형이 좀 별로다, 구형이 좀 더 낫다, 이런 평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aeration이 몇 달간 되지 않아서 좀 경과된 이후의 후기들은 아직 없고, 일단 첫 뚜따한 직후에 시음 후기는 대체적으로 구형이 낫다, 이런 평들이 많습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합니다. 먹어봐야 되거든. 이번에 이마트 할인 이벤트 할 때 신형을 제가 영상으로 사는 장면을 잠깐 담았죠. 저희 같이 사는 아파트 동생이 좀 사달라고 해서 사왔습니다. 그 친구가 다 마셔버리기 전에 촬영 핑계 삼아 빌렸습니다. 글렌알라키 15년, 대표적으로 글렌알라키 엔트리급에서 가장 맛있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18년은 너무 가격이 비싸고, 12년은 뭔가 15년에 비해서 아쉽고, 그렇게 해서 15년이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사면 와인셀러를 통해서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와인셀러 직원분들 카톡 아이디가 있으니까 인터넷에 조금만 찾아보시면 카톡으로 미리 대화해서 그 지점에 있는 술을 확보하고 나중에 여행 가시는 분이나 본인이 가시면 그때 받으시면 됩니다. 현금 결제가 가장 좋고, 매장으로 가시게 되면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참 술 사기 많이 좋아졌죠. 이 구형은 보시면 베트남에서 샀다고 또 이렇게 뭐가 붙어 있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비교시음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양이 다르나? 자, 향부터 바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알코올 친다. 그냥 딱 향에서는 무화과, 과일, 꾸덕한 과일. 어?
근데 진짜 신기하게 무화과 얘기 들으니까 냄새가 난다.
다르네, 진짜.
무화과가 싹 빠지는데? 있나?
근데 좀 다른 술 같은데? 향이 다르진 않아. 향의 지속성이 다르다 해야 되나?
아, 그럴 수 있지.
이게 신형이잖아.
몰라. 이거 섞었잖아.
방금 준 게 이거야.
이게 구형. 이 신형 맞네. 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냥 무화과가 있다 없다 느낌만으로도 신구형 차이가 난다.
음, 음, 음.
그리고 신형은 좀 더 시큼한, 약간의 시큼함 추가.
아, 그래.
구형은 부즈. 신형은 부즈가 약해. 그리고 토피 있다. 자, 다시 비교해봐.
부주는 약했어, 신형이.
그래, 확실히 약해.
응, 그래서 나는 좀 분 같은 그런, 몰라, 아기 파우더 같은 느낌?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다.
뽀송뽀송하게 하는 거.
그래, 하얀 거, 가루.
어. <laughs>
부즈 있네, 이것도. 맡으면 맡을수록 코를 확 친다.
음,
하여튼 부드러워. 어때, 맛이?
맛있어. 초코의 단맛이야? 달던데.
꿀, 초코. 일단 첫 번째 꿀. 강력한 꿀맛.
강력.
그 다음 베리류. 맛에서는 초콜릿이 조금 죽고 향은 있는데 꾸덕한 무화과. 무화과가 크다. 얘는 무화과가 비중이 한 60 이상 되는 것 같아.
음,
그냥 무화과 천지야. 꿀, 무화과.
오빠가 무화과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네.
좋아한다고 안 했어?
근데 되게 잘 맞길래.
무화과를 안 좋아하니까 그 향을 잘 알겠지? 그 무화과를 탁 잘 익은 거 쪼갰을 때 막 씨앗 같은 게 있잖아.
어, 어, 어,
빨갛고. 이걸 이렇게 먹으면 먹고 나서 껍데기 쪽에 가까이 있는 것들, 그걸 이렇게 먹었을 때 과일인데 채소 같고 탁 피어나는 그 맛이 있어.
응, 응,
그게 피니시로 촥 삼키고 잠깐 있다가 촥.
음,
조니 워커 물.
견과류 향이 있다.
물 마시고 이거 빨리 먹어봐. 신형. 난 바로 느낀 게 여기에서 강력하게 느껴지는 그 무화과, 꿀, 단맛, 초콜릿, 이게 비율이 한 40-50% 팍 줄어들어, 맛에서. 근데 시큼함이 팍.
확실히 시큼한 냄새가 더 있네. 살짝 복숭아 향도 나는 것 같고. 서로 괜찮은데?
난 좀 더 먹어봐야 돼. 도수는 똑같아.
음,
46도.
요즘은 이런 맛을 조금 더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맛이 바뀐 거면.
빌리온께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걸 수도 있어. 익숙한 맛. 모난 건 없지만 나쁘진 않은데, 와, 뭐라 표현해야 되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 아니야? 태권!
아들, 잘 잤어? 오늘은 간단하게 촬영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희 아들이 자다가 깼습니다. 놀아줘야죠. 남은 거 마시고 그대로 이어서 저는 육아에 전념하겠습니다. 주모님은 둘 중에 하나가 낫다를 딱 찍으면 어떤 게 좋습니까?
구관이 명관이다. <laughs> 고소한 맛이 더 있는 기존 글렌알라키가 더 맛있었습니다.
구형이 낫다.
더 달고 더 고소하고.
저도 일단은 구형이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익숙하니까 그런 것 같고, 구형이 맛있지만 언젠가는 신형이 더 맛있어진다. 구형이 다 사라질 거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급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To be continue.
Continue. 자기마, 자기마! 자겸이를 위해서 엄마가 케이크를 준비했지.